안녕하세요. 어, 저처럼 올드카나 옛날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여름철만 되면 차량의 냉각 시스템에 대해서 참 걱정을 많이 하실 텐데, 저는 개인적으로는 여름철 되면 부동액의 비중을 많이 줄이고 어, 정유수의 양을 늘려서 냉각이 잘 되게끔 하는 그런 방법을 사용해 왔는데, 또 반대로 생각하면 부동액에는 부품의 부식을 방지하는 부식 방지제들이 들어있을 텐데, 어, 물의 양을 늘렸을 때 그렇다면 이, 어, 냉각수가 회전하면서 부품들의 부식을 초래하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하게 되어서 어, 간단한 실험을 통해서 어떤 변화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똑같이 철로 된 못을 한 개씩 넣어 놓았습니다. 지금부터 얼마 시간이 지나서부터 부식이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실험을 시작한 지 하루 정도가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벌써 순수나 수돗물 쪽에서는 부식이 발생하고 물 색깔도 변하기 시작했습니다. 하지만 이렇게 부동액만 넣은 곳에는 전혀 부식이 없고 어, 이 쇠 자체가 깨끗한 상태로 유지되고 있는 걸로 봐서는 어, 부동액이 얼마나 중요한지 어, 느껴지는 대목인 것 같습니다. 우리가 부동액이 없다고 어, 우선 급한 대로 수돗물이나 증류수를 넣고 사용하는 경우가 꽤 있는데, 이럴 때는 바로 어, 부동액으로 교체를 해야지만 냉각계통에 어, 결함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렇다면 또 한 가지, 우리가 가끔 보면 정말 뭐 차 안에는 부동액이 어느 정도는 들어있을 거 아닙니까? 예를 들면은 뭐 정말 조금의 부동액, 요 정도의 부동액이 들어있는 상태에서 물들을 채우겠죠. 우리가 뭐 수돗물이든 뭐든 물류를 채웠을 때, 그러면 이 상태에는 어떤 식으로 부식이 일어나는지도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우리가 흔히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을 가정했을 때 부동액이 차에 조금 남아있고 그냥 물을 채웠을 때 이때는 어떻게 부식이 일어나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시간을 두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실험을 시작한 지 한 일주일 정도가 흘렀고, 일반 수돗물에는 정말 많은 녹이 발생했고, 초순수에는 녹은 발생했지만 아주 심한 녹은 아니지만 녹은 일단 발생해 있습니다. 그리고 순정 부동액에는 전혀 녹이 발생하지 않았고, 또 제가 가장 궁금해했던 소량의 순정 부동액에 팔십 퍼센트 정도의 정유수를 넣었을 때 이때는 어땠을까 했는데 전혀 녹 발생이 되지 않았습니다. 음, 이런 실험을 토대로 유추해 본다면 어, 저처럼 올드카를 타시는 분이라면 여름철에는 어, 냉각을 좋게 하기 위해서는 부동액 양을 줄이고 어, 정유수의 양을 늘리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는데, 또 그렇게 하기 위해서 걱정됐던 게 음, 작은 부동액이 들어가면 이 냉각 시스템에 들어가는 작은 어떤 부품들의 부식이 발생하지 않을까였는데, 지금 이 실험만 놓고 봤을 때는 소량의 부동액만이라도 어, 그런 냉각계통의 부식은 발-, 아주 많이 발생시키지 않는다. 즉 여름철에는 어, 부동액 양을 좀 줄이고 정류수의 양을 늘려서 냉각을 좋게 하는 방법도 어, 올드카를 타시는 음, 분들한테는 좀 효과적이지 않을까, 이런 개인적인 생각을 해보았습니다. 이번에 실험된, 실험에 사용한 어, 부동액은 현대에서, 현대모비스에서 나온 오십 대 오십 희석 완제품이고, 그 다음 물은 일반 수돗물, 초순수는, 어, 아주 그 정제된, 정제된 초순수를 사용했고, 이것은 지금 이 부동액, 그 다음에 마지막 가장 궁금했던 게 순정액 부동액 이십 퍼센트, 나머지는 정류수 팔십 퍼센트를 사용했습니다. 네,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